시중은행장을 불러서 뭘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정부조차도 그런 일에 대해서는 혹시 시중금리나 이런 은행의 자율성, 금융의 자율성 때문에 굉장히 신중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지금 어, 잘못하면 야당 주도로 옛날로 회귀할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전적으로 동감하고요. 특히 금융 부분은 물론 우리 산업의 하나의 그 혈액으로서 대단히 중요한 분야이긴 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자율성을 충분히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나라가 금융에 대한 그런 자율권을 광범위하게 인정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감독을 하기 위한 특별한 그런 건전성 규제를 위한 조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일반적인 우리 그 정치 행위, 정치의 필요성 이런 것들을 금융에다가 넣기 시작하면 금융이 제대로 발전하고 필요할 때 그 우리 민간 기업에 대해서 혈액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나라 정부도 특히 정치권의 고위직이 그 금융기관을 직접 만나서 요청을 하는 것은 상당히 신중해야 된다 하는 것은 어느 나라나 다 똑같은 그런 룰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관치금융에 당연히 뭐 말씀 주신.